아싸 1등.
저건 일찍 왔네.
반장 안녕.
안녕. 아씨, 이제 등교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잘 가야지. 어? 현진이다. 어디 가지? 아, 등교하지. 아, 이쁘다. 오, 나 본 건가? 정우야, 정우야, 이리 와봐, 빨리. 빨리. 정우야, 저기 운동장에 머리 기네. 수지 닮았지?
수지?
아니, 고등학교 때 꼭 같은 반 되고 싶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수지는 아니지. 너 쟤 좋아해?
뭐야! 현진아 가지마. 현진아! 아, 아쉽다. 그래도 오늘도 봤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요. 잘 될 거야. 와, 뭐야, 반장 거기 있었어? 와, 나 진짜 몰랐다. 소름.
너 왜 못 들은 척해?
와, 오늘 날씨 진짜 덥다, 그지?
왜 못 들은 척하는데 창피하니?
뭐야?
주목받는 거.
아니, 그러면 너는 괜찮아? 너도 불편하잖아.
난 익숙해.
같이 가.
근데 너 왜 이제 가? 평소에는 칼같이 가면서.
그러면은 너는 왜 이제 가는데?
아, 나야 아까 교무실 갔다가 가니까 늦어졌지. 저기, 정우야.
반장.
너는 어느 쪽으로 가? 나는 이쪽으로 가는데.
난 이쪽으로 가.
그래? 그럼 잘 가.
잘 가. 반장! 아까 이쪽으로 갔다고.
아, 피곤하다.
전국에 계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그리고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새로운 희망 속에 열심히 살아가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해외 근로자 여러분, 해외 자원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도 푸른 대를 가르는 외항선원 여러분, 원양어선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군장병 여러분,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전국 노래자랑 일요일의 남자 MC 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국 노래자랑 남이군편, 남이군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네! 아, 두 분한테만 유명하신가 봐요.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참가자는요, 저기 멀리 해외에서 오셨다고 하는데요. 칭따오 부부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룡?
아, 한국말을 못하시는가 봐요. 그러면 남편분은 하실 줄 아시겠죠?
반가워.
아, 이것들이 어디서 반말을 찍찍 하고 기분 나쁘게 진짜. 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칭따오 부부의 노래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